들어갔어요, 생방.
예정 떴어요. 빨간 불 떴어요.
밝으면 떠있어요?
빨간 불 떴어요.
우리 고양이가요, 풀어주니까 내 배 위에 올라와서 이렇게 앉아있네요.
괜찮으시네요.
내 가슴에 올라와서 이렇게 앉아서 딱 있어요. 이 능청맞은 놈 봐요.
괜찮.
깜장콩, 너 왜 이러는 거야? 응?
먹었던 먹으려고.
응? 뭐가지 목걸이도 다음에 5월장에 가면 이쁜 걸로 사다 줘야지.
다시. 맨날 득득 긁어서.
응. 아, 우리 깜짝콩이가 갑작스럽게 와서는 이 배 위에 올라와요. 이게 언제나 그래요.
감정도요.
응. 얘 좀 봐요.
아프면 감정도요.
아유, 얘가 내가 아픈 뒤로 유난히 그래요.
응.
얘가 아픈 뒤에 내한테 와서 들여다보고, 이 오히려 남편보다 낫더라니까요.
동물이 나.
우리 남편보다 나아요. 아, 이번에 아프면서 고양이가 얼마나, 나를 걱정을 했는지.
잘 챙기는. 몰라.
아유, 이거 봐요, 이거 봐.
조금 눌러보는 것 같잖아요.
고개를 좀 이쪽을 봐, 화면을 봐. 응? 이렇게 와서는, 깜장콩, 깜장콩아. 아이고, 우리 깜장콩이 이쁜 아이예요. 아주 이쁜 아이, 귀여운 아이. 얼굴 좀 이렇게 보세요. 하나도 안 들어와요. 우리 전도사님이 시킨 대로 하면 하나도 되는 게 없어요. 아이기업 하수인들이 전부 막아가지고 이 고양이가 나타나도 오는 사람이 하나도 없네요.
다 막아요.
다 막아가지고 하나는 저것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
하나 왔네. 하나 들어왔네.
<laughs> 저게 마누라하고 저기 손주 아들 며느리 해가지고 <laughs> 세 식구가 마치 들어온 것처럼 장난쳐요.
숫자 늘어나면은,
<laughs> 숫자 조작하고.
숫자 늘어난 거에는 막 싫어요 잔뜩 눌러놓고. 뻘짓하고.
얘가 이렇게 내가 아픈 뒤에 늘 엄마한테 와서 이렇게 배 위에 올라서 나를 들여다보고, 아, 이게, 아유 참, 이게 들에서 주손 도둑고양인데 우리 딸이 주손 비 오는 날 비 맞고 있는 놈 주워온 건데 새끼 때 우유로 키웠더니 얘가 그렇게, 응?
걱정스럽네요. 걱정스럽네요. 걱정하네.
응, 얘가 아주 사람보다 나아요.
맛있네요. 응. 검은 머리는 거두지 말라는 것 같아.
고양이, 어? 어?
검은 머리 짐승 거두지 말라는 표현이
근데 검은 머리 짐승은 거두지 말란데 이놈 검은 머리잖아요. 검은 머리.
음.
어쩐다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앉나.
애교도
우리 검정 고양이가 허락도 없이 이렇게 와서 또 자연스럽게 자리인 척 앉아요.
나올 생각도 아니고.
검은 고양이 내로 내로 이랬다 저랬다 장난꾸러기. 예. 나한테 올라오려고 자꾸 이렇게 올라와요. 지가 올라와. <laughs> 지가 올라와 이렇게. 이게 밀어내도 또 올라와 이렇게. 이거 봐요.
자리 깔았어, 자리 깔았어.
아이고 내 손에다 지금 손을 비벼요.
깔았어.
우리 고양이가 내가 밀쳐버려도 다시 올라와서 나한테 위로 올라온 거 봐요. 가슴 위로. 깜짝콩이야. 엄마가 밀쳐버렸는데도 다시 올라왔어. 우리 고양이 별로죠?
한번 해봐요. 이제 조금 들어오네. 이제 알려주네.
우리 고양이가요. 엄마가 이렇게 누워있으니까 와서는 이렇게 뜩 올라와서 허락도 안 받고 이렇게 가슴에 올라와서 나를 들여다보고. 아유 귀여운 아이. 이렇게 거울 이렇게 앞에 화면을 봐요. 응. 응. 깜짝콩이. 얘는 이렇게 밑에 바닥에 내려놓으면 또 올라와요. 이렇게.
깜빡.
껌딱지에 껌딱지래요. 나 껌딱지. 응? 아이 귀여워. 미운 아이. 깜짝콩이. 아이고 이것 좀 봐요. 얼마나 애교스러운지. 이거 봐요. 내 손에다 지 뭐 얼굴을 비벼요. 가만히 있는데. 내 손에다 지 얼굴 비벼. 지 얼굴이 내 손으로 와서 비벼줘요. 그리고 더 웃기는 건요. 이렇게 내가 우리 깜짝콩이 이게 머리에다 뽀뽀를 해주잖아요. 그러면 내 턱 밑으로 지 머리를 들이밀어요. <laughs> <laughs> 아, 아유, 얘는 웃기는 애예요. 웃기는 애.
짱콩이.
네? 예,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가만히 있어봐. 아, 이제 우리 깜장콩이 쪽으로 돌려줄게요. 아, 깜장콩이야. 깜장콩이 귀여운 아이. 이제 벽 위로 올라갔어. 엄마가 일어나니까. 아이고.
엄마 자리가 지 자리야.
얘가 묶어놨다 풀어주니까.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목걸이를 이번에 올장에 가면 이쁜 걸로 사줘야지. 목걸이가.
싫다고 발로 긁어서 그런가 봐.
깜장콩이. 아유, 이렇게 이쁜 아이, 귀여운 아이. 깜장콩이야. 아, 귀여운 아이. 또 어디로 가버리네요.
여기 뒤에 봤어.
이리 와.
이리 와, 이리 와 해봐.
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어디 가지 말고 엄마한테 봐요. 엄마를 보세요. 별로 반응이 없죠? 응? 그것도,
오늘 왜 재롱을 안 부려 얘가?
응. 에이, 저희들이 다 막아서 안 돼. 응. Y기업 하수인들이 지금 생방이 뭐니 다 막고 지금 장난치고 있어요. 검은 고양이 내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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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랬다 저랬다 장난꾸러기. 야옹.
부빈다. 지가
이 비벼요 지가. 이렇게 애교쟁이에요. 아이고, 이뻐하면 하품을 해요.
하품도 해. 왜 물어 왜?
응? 이리 와, 이리 와. 아, 아이고, 지 몸을 이렇게 손에다 이렇게 비벼요. 응.
이쁨 받은. 지 수틀립 또 물어요.
응.
아!
아야. <laughs>
아!
얘 또, 아, 나 안 칼지게 나왔어. 응. 겨우 포야, 포?
응, 응.
그러면 일찌감치 거둔 게 낫잖아?
그래서 한번 가볼까?
응?
싸우자고. <laughs> 반응이 좋아요, 얘는.
얘는 건들면 재밌어.
건드리면 재밌는 애예요. 아유, 같이 싸우자고. 그러지 마. 어머머, <laughs> 공격했어요, 우리 딸을. 아이, 아파. <laughs> 얘 공격했어요. 치건드르는.
한 대 때리면 두 대 때리면.
한 대 때리면 둘 때리네요. 이리 와, 이리 와.
아, 물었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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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또 건드. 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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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오토방정을 떠네. 오토방정을 떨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딸하고 싸움이 벌어졌을 거야. <laughs> 얘 하나도 안 져요, 하나도. 하나도 안 져요. 아이고, 아이고, 저걸 어떡해. 아, 하나 때리면 두 개 때려요, 얘는.
고양이 펀치.
하나 때리면 두 개 때려. <laughs> 건드리지 말아. 예, 성격 나빠져. 성격 나빠져요. 건드리지 말어.
너 밥 안 준다 그러면?
깜장콩아, 엄마한테 와. 엄마한테 와. 아이고, 아이고, 저거 좀 마. 이리 와. 아이고, 여기를 또.
응.
거기도 그러네. <laughs> 응. 새 걸로 끼워야지. <laughs>
<laughs> 안 되겠네.
아, 깜장콩이 예쁘지요? 우리 깜장콩이. 에, 이제 좀, 나 또 건드리지 말아요. 얘 싸움 하면은 한 대 맞으면 두 대 때리네요, 얘는.
음, 음, 음.
한 대 맞으면 두 대 때려요.
다 빠졌나?
금방 또 요거에 왔다가 이거 다 빼네.
응, 다 빼버려.
괜찮아요. 끝까지 가볼까요?
다시 가봐요.
아유, 귀여워. 깜장콩. 우리 깜장콩이는요, 우리 딸이 들에서 주워온, 예, 도둑고양이에요, 도둑고양이.
요만했지, 주먹만 했지.
그 우유를 갖다 먹였어요, 주워다가. 근데 지 형제들은 그날 비 맞고 나서 그 다음날 다 죽었어요. 근데 얘는 도망을 안 치니까 안고 왔는데 쥐새끼만 하더라고요. 그것을 우유를 먹여서, 예, 키웠어요. 예, 깜장콩이야. 우유 먹여 키웠는데 얘가 하나 때리면 둘 때리고, 그리고 일반 고양이, 서울서 샴 고양이를 키웠는데 그 샴 고양이는 절대 우아를 떨면서 아주 지 몸단속을 엄청 잘해요.
반응이 좋아요.
그런데 얘는 응, 아이고, 아이고. 얘는, 예, 이 뭐 감꼭지를 갖다가 화분 속에다가 흙을 파먹고 숨겨요. 도둑갱이에 본색이 있더라고요. 음식을 먹고 나면은 그것을 화분에다 숨겨놔요. 다람쥐처럼. 다음 겨울에 먹을 거. <laughs> 아이고, 얘 오도방정 떨어요. 아이고, 건드리고. 오도방정 떨어요, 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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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디 가는 거야? 응?
좀 잡아.
어디 가는 거예요? 어디 가요? 응, 가서 또,
지가 무벼?
응, 지가 와서 부벼요. 손에다가. 손 있으면 손에 부벼요. 애정결핍이야, 애정결핍. 지가 비벼. 그러면서 또 한 대 때리면 두 개 때리고. <laughs> 참 독특한 아이예요, 얘.
고개를 들라. 고개를 들라.
엄마 손 한번 해봐. 엄마 손.
자,
엄마 손 잡아. 음. 음.
깜짝콩? 고양이 이쁜 아이. 고양이? 깜짝콩? 고양이란 말이랑 깜짝콩이란 말 알잖아.
지 이름 고양인 줄 알아요. 얘가 제일 좋아하는 거 뭐지?
밥 먹자.
<laughs> 음. <laughs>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예. 어. 이리 가 있어. 아, 이리 가, 이리 가, 이리 와, 이리 와. 걔는 잡아와요, 이리. 잡아와요.
친구, 친구요. 좀 이따 밥 먹자, 고양이.
이리 와, 이리 이쪽으로.
모델을 잘해야지.
응. 아. 동영상도 찍지 그랬어요. 동영상 숏 잘라놓으면 괜찮죠?
내가 두 개씩 잡을까?
이거 동영상 잠깐 찍으면 되겠지.
응, 3분.
어, 힌트 맞춰서. 아, 내가 이렇게 쭉 잡았어.
응. 쓰잘데없는데 하지 말고.
응. 어, 이거 빼야 돼.
아유, 가버렸네. 가버렸네. 가버렸어요.
가버렸어요.
이리 와. 깜장콩 이리 와. 깜장콩이야. 동영상 찍으려니까 가버렸네. 여기 또 그래.
이것도 꺼버려. 가버렸어.
가스는 어떻게?